오디 농원에 갔더니 오디가 너무 예쁘게 열린 거야. 이렇게 조그만 나무에서도 오디가 이렇게 많이 열리는구나 하고 큰 맘 먹고 샀어요. 옛날에 우리 시골에 있을 때는 그 뒷, 뒷산에 엄청 오디나무가 컸거든요. 너무 높아서 잘 못 따먹었는데 이렇게 조그맣게 주렁주렁 달린 거 보고 깜짝 놀랐어. 그래서 얼른 사왔어요. <laughs> 그리고 블루베리 나무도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 많이 열린 거예요. 그래서 농원 가서 또 같이 샀어요. 오디나무하고. 거기 사장님이 블루베리 꽃이 많이 피고 열매 많이 열렸으니까 올해 많이 따먹을 수 있을 거래요. 그렇게 안 크더라고요. 일 미터나 되나? 그래서 한번 어느 아줌마도 이렇게 오디나무하고 뭐 그 뭐지 무화과도 기르시고 블루베리도 기르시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좀 시도를 해보려고. 얘가 블루베리가 겨울도 아주 추위에 강한 아이라서 어, 잘 버티고 해마다 또 계속 새싹이 돋는다 하더라고요. 열매 맺고. 그 사장님이 그러시네. 그래서 한번 뭐 지켜봐야지. 유튜브 보면서 공부도 하고. 아이고, 요즘 옥상에 올라오는 게 낙이 됐어, 낙이. 얘는 물만 먹으면 잘 자란대요. 날마다 물만 먹고, 뭐 특별히 그 블루베리가 어, 흙이 또 따로 있대네. 블루베리 흙을 또 따로 사야 된대. 그래서 일반 흙하고 섞어야 되고 얘는 배수가 정말 잘 돼야 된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물만 이렇게 흠뻑 주고 하루에 한 번씩 주라 그랬으니까 주어봐야지. 또 열매 주렁주렁 맺히면 영상도 올리고. 아유, 예전에는 이런 거 어떻게 키울까 했는데 요즘은 옥상이 있으니까, 옥상이 있어도 안 했거든요. 이것도 아까 심었는데 시들었네. 얘들이 스트레스 받았나 봐. 이제 물도 좀 주고 영양제도 좀 타주고 그래 봐야지. <laughs> 유튜브 보니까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키우더라고. 그래서 좀 따라 했지. 흉내 냈지. 왜냐